이천십칠 년 회계사 오십이 회 회계학 오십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오십 번은 종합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완성도 오류를 수정한 후에 제품 원가를 계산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회계사 오십이 회 회계학 시험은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오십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삼십오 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삼십육 번부터 사십 번까지 다섯 문제는 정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사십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열 문제는 원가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는데 이 중에서 세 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나머지 일곱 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출제 분야에 대한 핵심 개념을 파악하면 풀 수 있는 기본적 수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통해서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출제 분야와 출제 유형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핵심 개념을 명확히 정리하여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십 번은 종합원가 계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완성도 오류를 수정한 후에 제품 원가를 계산합니다. 원가회계의 주된 관심 분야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는 것인데 제품 원가를 계산하는 원가회계 시스템은 분류 방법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합니다. 원가 계산에 투입되는 원가 측정치에 따라서 실제 원가 계산, 정상 원가 계산, 표준 원가 계산 제도로 분류하고 원가 집계 방법에 따라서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혼합 원가 계산, 그리고 역산 원가 계산 제도로 분류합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원가 계산 모형 중에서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은 전통적이고 기본적인 원가 계산 방법이기 때문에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한국은 종합원가 계산에 의해 제품 원가를 계산하는데 기말제공품의 완성도 추정상 오류를 발견하고 종합원가 계산에 관한 자료를 토대로 기말제공품의 정확한 완성도를 수정한 후에 제품 원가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개별 원가 계산에서는 주문별로 원가를 집계하여 원가를 계산하는 반면 종합원가 계산에서는 공정별로 원가를 집계한 후에 단위당 평균 원가를 이용하여 공정별로 집계된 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에 배분합니다. 단위당 원가는 공정별로 집계된 원가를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계산하는데 공정 중의 물량 흐름을 분석하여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단위당 원가를 이용하여 공정에 집계된 제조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에 배분합니다. 기초제공품이 있는 경우에는 전기에 발생한 원가와 단기 제조원가가 다르기 때문에 원가 흐름을 가정하는데 가중평균법은 전기와 단기 제조원가를 합친 총제조원가를 전기와 단기의 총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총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하고 선입선출법은 단기 제조원가만 단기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단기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를 계산합니다.
종합원가 계산은 단위당 원가를 이용하여 총제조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에 배부합니다. 단위당 원가는 제조원가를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누어서 계산하고 완성품 환산량은 재고자산 평가 방법에 따라서 물량 흐름을 분석하여 계산합니다. 이 회사의 오류 수정 전 기말제공품의 완성도는 오십 퍼센트인데 이때의 직접 재료, 전환원가의 완성품 환산량은 각각 만 사천 단위와 만 천오백 단위이고 기말제공품의 원가요소별 완성품 환산량 오천 단위와 이천오백 단위에 배부된 기말제공품 원가는 각각 칠만 오천 원과 사만 원이기 때문에 직접 재료와 전환원가의 단위당 원가는 기말제공품에 배부된 원가요소별 원가 칠만 오천 원과 사만 원을 완성품 환산량 오천 단위와 이천오백 단위로 나눈 십오 원과 십육 원입니다. 직접 재료와 전환원가의 완성품 환산량이 각각 만 사천 단위와 만 천오백 단위이기 때문에 원가요소별 완성품 환산량에 단위당 원가 십오 원과 십육 원을 곱한 단기제조원가는 각각 이십일만 원과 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기말제공품의 완성도를 이십 퍼센트로 수정하면 직접 재료와 전환원가의 완성품 환산량은 각각 만 사천 단위와 만 단위이고 제조원가 이십일만 원과 십팔만 사천 원을 완성품 환산량으로 나눈 단위당 원가는 각각 십오 원과 십팔 점 사 원입니다. 단위당 원가를 완성품과 기말제공품의 원가 요소별 완성품 환산량에 곱한 완성품 원가는 삼십만 육백 원이고 기말제공품의 원가는 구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